안녕하십니까. 지역의 이슈를 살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제104회 전국체전이 7일간의 대장정 끝에 마무리됐습니다. 주 개최지였던 목포시의 역할이 참 컸는데요. 이제 목포시는 11월 3일로 예정돼 있는 제43회 전국장애인 체육대회의 준비를 위해 다시 한번 신발끈을 조여매고 있습니다. 오늘 이슈토크에서는 박홍률 목포시장 모시고 장애인 체육대회 준비 상황과 전국체전 개최가 지역에 남긴 유의미한 결과들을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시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전국체전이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네.
시장님은 폐막까지 어떤 마음으로 지켜보셨나요?
예, 먼저 전국체전이 성공리에 개최될 수 있도록 온 힘을 모아주신 모든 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22만 목포 시민들과 유관기관 지역사회 단체들이 똘똘 뭉쳐 힘을 합쳐주셨기 때문에 역대 최대 규모로 열린 전국체전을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저도 이제 개최 준비 때부터 선수단이 불편 없이 자신의 기량을 발휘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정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네.
경기장을 시시때때로 점검하면 물론이고요. 또 방문객, 관광객이 불편하지 않아야 도심환경 정비부터 숙박, 음식은 물론 교통 흐름까지 손님 맞이에도 한치의 소홀함이 없도록 준비했습니다.
네.
경기가 치러지는 동안에도 선수들과 방문객의 안전이 또 최우선이죠.
네.
안전한 체전이 돼야 되니까.
네.
그래서 경기장 곳곳을 둘러보면서 선수들의 컨디션, 또 주요 관광지에도 관광객의 안전사고 발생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간 전국체전 기간이 쏜살같이 지나갔습니다.
네. 관광문화체전이라는 말에 걸맞게 정말 다양한 행사들이 진행된 덕분에 목포를 찾아주신 많은 분들이 우리 지역을 한층 더 매력적으로 느끼셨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체전 기간에 전남과 목포를 찾은 관광객과 방문객이 굉장히 많았죠?
잘 아시다시피 이번 체전에는 전국 17개 시도 선수단 및 18개국에서 모국을 찾아온 해외동포 선수단 등 약 3만여 명의 체전 관계자가 참여했습니다.
네.
그래서 역대 최대 규모죠.
네.
특히 해외 선수단이 18개국에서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또 가족과 그 응원단들, 이래서 수만 명이 또 추가로 있어서 체전 기간 동안 우리 목포는 북적였습니다.
네.
그리고 그 체전 효과로 올해 목포시를 방문한 관광객은 지난해 같은 경우는 한 730만 명이었어요.
네.
근데 금년에는 잘하면은 1000만이 돌파되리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전국체전은 식당과 숙박업소가 매우 중요한데요. 우리 시 전체 큰 활력이 넘쳤습니다.
네.
식당과 숙박업소가 넘쳐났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목포시에서는 240여 개의 숙박시설이 있어요.
네.
호텔, 모텔 해가지고 7,100개의 객실로 따지면 7,100개가 있어요.
네.
근데 체전 기간 동안 모두 만실이 되어가지고 정말 업주들이 기분이 좋았겠죠.
네. 그쵸.
네, 네.
<laughs>
그래서 인근 영암, 무안, 강진, 심지어 광주까지 가서 숙박을 하셨던 분들까지 계셨어요.
네.
특히 목포를 찾으신 분들의 목포의 매력을 한껏 느끼고 즐거운 마음으로 머무를 수 있도록 문화재 야행, 해상 더블쇼, 목포 노을 드론 나이트쇼 등 각종 문화예술 축제를 같이 함께 연계해서 펼쳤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주요 관광지와 식당가 등을 비롯한 시가지 일대가 많은 사람들로 북적거리면서 오랜만에 우리 목포가 활력이 찾는 그런 도시가 됐었습니다.
네.
체전 기간 동안에는 단기 관광객과는 달리 장기 체류형 관광객이 이번에는 많았어요.
네.
체전이 일주일 하기 때문에 체전하기 전부터 와서 훈련하신 분들도 계셔서 그래가지고 경제 효과가 컸는데 약 경제 유발 효과가 1980억이라고 추산을 하고 있죠.
그쵸. 네. 네. 네.
언론 보도에도 이미 나왔지만은 그래서 적어도 200억 정도는 우리 목포 시민과 인근 지역 주민들이 이익을 받지 않냐 이렇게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스포츠 체전이라든가 문화 예술 행사를 많이 해서 관광의 도시, 스포츠 도시로 해서 우리 지역민들이 돈을 많이 벌 수 있도록 또 만들어 드려야죠.
네. 무엇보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봉사로 애써주신 시민분들의 노력도 언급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원봉사단이나 응원단 등 정말 많은 분들이 전국체전의 성공 개최에 힘을 모아주셨다고요?
그렇습니다. 자원봉사자는 우리 목포시에서는 1,708명을 모집했어요.
네.
정원을. 근데 최종적으로 2,218명이 함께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엄청나게 퍼센트가 넘어 130% 정도 됐어요.
그쵸. 네.
그래서 얼마나 시민들이 열화와 같이 이렇게 자원봉사 하시겠다고 지원을 했습니까?
네.
정말 우리 시민의식이 대단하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뜨거운 관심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이분들은 개식, 폐식, 연출 지원, 또 경기장 안내, 또 장애인 노약자 보호, 또 그리고 경기장 내부 환경 정비, 청소, 또 급수 음료 봉사 등, 또 그리고 교통질서 유지, 그리고 각종 홍보관을 또 운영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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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홍보관 운영 정말 열심히 열심히 수고해 주셨습니다.
네.
또 시민응원단, 서포터즈라고 그러죠.
네. 네.
그분들은 이제 응원 중심으로 하는 건데, 19개 경기장을 목포에서 운영을 했습니다.
네.
주요 경기, 뭐 축구라든가 또 뭐 하키라든가 수영이라든가, 수영 인기 있죠.
네. 네. 그쵸, 인기 있죠.
이런 19개, 12개 종목의 19개 경기장에서 선수단 경기력을 향상시키고 그 서비스하는 것에 최선을 이분들이 해줘서 대신기록이 뭐 5개 이상도 나오고 그랬습니다.
네. 네. 오, 네.
황선우 그 또 수영선수 같은 경우는 멋지잖아요.
네. 네, 멋지죠.
그래서 대신기록이 많이 나왔습니다.
<laughs> 네.
예, 보이지 않는 곳에서 대규모 축제를 이렇게 성공적으로 이끌어주신 숨은 일꾼들, 정말 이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한마음으로 애써주신 시민분들이 계셨기에 이번 전국체전이 더 빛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 이어서 오는 11월 3일부터 8일까지 전국 장애인체전이 개최됩니다. 장애를 딛고 스포츠 열정을 보여줄 전국의 많은 선수들이 목포시를 비롯한 전남을 찾게 될 텐데 현재 준비 상황은 어떻습니까?
전국 스포츠 행사로서 이것도 대규모 행사인데 전국 장애인 체전에 참가하는 그러한 임직원도 9,600여 명이 돼요. 한 10,000명.
네.
엄청난 숫자입니다.
그쵸.
이분들도 11월 3일부터 8일이죠.
네.
약 5일, 6일간 목포에서 이렇게 머무르고 우리 장애를 딛고 열심히 투혼을 불살리는 장애인들 체전이죠.
네. 네.
정말 우리가 더 격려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전국 체전이 치러졌던 7개 경기장도 다시 정비하고 또 새로 장애인들 중심으로 경기를 하고 운영할 수 있는 반다디 체육센터가 있어요.
네. 네.
우리 종합경기장 바로 옆에.
네.
그래서 그곳을 많이 이용할 것이고 또 옥암동에 있는 임시 승마장도 장애인들끼리 그 승마대회를 해요.
네.
경기를.
네, 네.
거기 옥암동에 있는데 그 임시 승마장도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네.
장애인들이 머무를 선수 숙소 중에서는 휠체어로 선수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그래서 모텔이라든가 숙소에 경사로를, 한쪽 경사로를 휠체어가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아닌 경사로를 마련하리라고 목포시와 그러한 숙박업소가 협조해서 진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것도 거의 마무리 이제 말일쯤 되면은 마무리가 되죠.
네. 그쵸.
10월 말일쯤.
네.
이게 한 경사로가 한 200개 정도가 계속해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11월 2일에는 모두가 오픈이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장애인들이 쓰는데 전혀 문제 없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제 10월까지는 그래도 날씨가 괜찮잖아요.
네.
11월에는 춥죠. 11월 3일, 8일은 특히 이제 야간 같은 경우는 더욱 추워서 장애인 체전에는 날씨 문제가 좀 걱정입니다.
네.
너무 추워질까 봐서.
그렇죠.
그래서 선수단과 임원진들 이쪽에는 이제 난로라든가 난방 같은 것도 미리 좀 준비를 해놔야 되겠어요.
네. 네.
그래서 철저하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목포시에서 치러지는 장애인체전의 경기 종목과 경기장 정보는 어떻게 될까요?
목포시에서는 장애인체전 총 31개 종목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 31개 종목을 목포시에서 다 치르는 것이 아니고 주요 종목만 목포가 하고 나머지는 인근 시군에 나눠서 열릴 수 있도록 그렇게 운영을 합니다.
네. 네. 네.
이제 골볼이라고 아시죠? 골볼, 배구, 장애인들 배구, 장애인들의 승마, 또 장애인의 유도대, 또 장애인들의 육상, 육상은 뭐 여러 종목이 여러 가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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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또 축구대, 장애인들 축구, 또 카누, 카누는 또 장애인의 그 조정경기장에서 옥암동 조정경기장 영산강변에서 하는데 이것도 좀 정말 볼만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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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7개 종목인데 이 골볼은 다목적 체육관에서, 배구는 이번에 새로 지어진 반다비 체육센터에서 열리게 됩니다.
네.
승마는 영산강배 승마대회가 열려왔던 옥암동 대학 부지에 임시 승마장을 만들었어요.
네.
거기서 열리고, 유도는 기존에 있었던 목포 실내체육관이 있죠.
네.
거기다 이제 매트를 깔아놓고 유도대가 실시됩니다.
네.
육상, 축구는 뭐 우리 축구 7개 면이 있어요. 축구장 거기서 하고, 육상은 종합경기장, 이번에 지어진 종합경기장, 우리 목포의 스포츠 랜드마크가 됐습니다.
네. 네. 네.
종합경기장 정말 1,100억 들여서 했는데 국가와 도로부터 한 600억 가깝게 이렇게 끌어다가 만들어서 했는데 이것은 목포시의 자랑입니다.
네. 네. 네.
제일 잘 지어졌대요. 그래서 앞으로 전지훈련이 이쪽으로 많이 오겠다. 해외 동포 선수단도 오겠다 해서 정말 장애인도 쓰고 또 일반 선수들도 써서 우리의 스포츠의 랜드마크인 종합경기장에서 사용하게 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영산호에서는 이제 카누 경기장이 열리게 되죠.
네.
이러한 경기의 세부 일정은 11월 3일부터 8일까지 이루어지는데, 공식 이제 홈페이지라든가 이런 데서 앞으로 계속해서 안내해 드릴 겁니다. 네.
네. 무엇보다 체전의 주인공들이 체육시설물들을 이용할 때 불편함이 없도록 각별히 신경을 써가야 할 텐데요. 이 부분은 어떻게 준비되고 있을까요?
10월 13일부터 19일까지는 제104회 전국체전을 치르면서 이제 목포 종합경기장을 비롯해서 목포시 각종 경기장에서 경기는 모두 차질 없이 마무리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7개 경기장에서 펼쳐지는 장애인 체전도 마찬가지로 체육시설 사용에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으로 지금 믿습니다.
네.
다만 신축 경기장이 있고 개축 경기장이 있어요.
네. 네.
개축 경기장은 암만 해도 경사시설, 경사도 이런 거 만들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약간의 편의시설이 100% 완벽한 현대화는 안 돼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네.
따라서 목포시에서는 장애인 선수나 관람객들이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안내 표지판 설치라든가 이동 통로, 장애인들은 이동 통로가 좋아야 돼요.
네. 그쵸.
그런 보안에 철저하게 이렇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네, 전국체전과 장애인체전 개최로 목포시의 체육시설 인프라가 많이 확충이 됐습니다. 이런 자원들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필요한데요. 어떻게 구상하고 계십니까?
우리 목포 종합경기장은 연면적이 26,468 제곱미터입니다.
네.
다시 말해서 이제 그 알기 쉽게 어르신들 알기 쉽게 해드리려면은 3.3으로 나누면 8,000평, 8,000평 정도 됩니다.
네. 8,000평. 네.
지상 3층.
네.
그리고 약 16,000명의 관람석을 보유하고 있어요.
네.
거기에 이제 천연 잔디구장, 그 육상 레인에는 옛날에는 8개 레인이었는데 이제 8개 줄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번에는 9개 레인을 했어요.
네.
그래서 아시아 경기대회 등보다도 훨씬 더 멋진 경기장을 현대식으로 국제 공인으로 이렇게 받아냈고요.
네. 네.
특히 이제 수영장 같은 경우도 다이빙 때 선수들, 우하람 선수라든가 이런 다이빙을 하는 선수들은 이번에 항저우 아시안 게임에 수영대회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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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또 후쿠오카 세계 수영대회도 있었는데 그런 규격, 다시 말해서 국제 공인 규격으로 다 만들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이 선수들이 우하람을 비롯해서 20, 30명의 우리 국가대표들이 목포 이 수영장에서 실내체육관 바로 밑에 있는데 그 다이빙 연습을 다 하고 그리고 아시안 경기대회를 이번에 출전했어요.
네. 네.
그래서 좋은 성적들을 많이 냈는데 앞으로는 이제 이런 수영 선수들이 전지훈련이 1년에 10회 12번 이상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10번 정도는 목포 여기를 목포 실내 수영장을 사용하겠다 말씀을 수영연맹 회장이 하셨는데 우리는 계속해서 유치해서 그분들 선수들은 기량을 높이고 우리 시민들은 서비스를 해주면서 친절하게 하면서 또 식당이라든가 택시 기사 뭐 또 이렇게 저녁 숙박업소 모든 그 기본 인프라 속에서 또 이익이 지역 경기가 또 살아날 수 있도록 함께 그렇게 해 나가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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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외에 11월에도 다채로운 문화예술 행사를 준비하신다고 들었습니다.
11월에도 11월 4일에 목포 해상 W쇼인데 특별 공연을 할 겁니다.
네.
11월 아마도 4일이 토요일인가요? 아무튼 그 날짜 우리가 기획을 해놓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 장애인체전, 전국 장애인체전 11월 3일 날 개막식 저녁 때 하기 때문에 또 4일 날은 멋지게 또 저녁 때 야간에 와서 멋지게 같이 한호를 지를 수 있도록 이것은 평화광장에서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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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11월 4일, 5일 또 이틀 동안에는 목포 문화재 야행, 유달동, 만화동, 원도심 쪽에서 야행 그 축제도 열리고자 합니다.
네.
그래서 장애인 체전에서도 문화예술이 같이 곁들인 그런 축제로 축전을 이렇게 하고자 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또 제63회 목포 문화예술제도 이 기간 중에 11월 중에 또 개최가 됩니다.
네.
그래서 목포에는 이제 시립 교향악단이 있고 또 시립 국악원이 있는데 이분들의 정기 연주회도 이때 열려서 목포가 정말로 하모니가 있는 그런 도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품격 있는 예향의 도시 목포를 만들기 위한 시장님의 복안은 무엇인지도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문화예술 또 예향은 사실은 수묵화라든가 자 우리 전통 또 한국화, 그리고 소설 쪽도 또 우리가 또 예술회원도 한 5분을 배출하셨고, 그리고 또 이 대중예술에서도 남진 선생이라든가 옛날 일제 당시에 이나정 선생, 그래서 목포는 어쨌든 애향의 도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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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애향 목포죠.
네.
그래서 목포를 문화 애향의 도시로 크게 키워서 관광객들이 목포의 예술을 찾아올 수 있도록 문화 콘텐츠를 더 활발하게 더 개발해서 특히 젊은 청년들이 많이 찾아올 수 있도록 커플이 오고 아이들이 올 수 있는 그런 문화 콘텐츠를, 예술 콘텐츠를 많이 만들어 가지고 문화예술로서 관광 상품화를 해서 목포가 지역 경제가 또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우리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이 목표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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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런 목표하에 하고요. 25년도 내년 내후년에는 국제문화예술제를 개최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네.
25년도에요.
네.
내년 1년 동안 준비를 해야 돼요. 이거는 해외에서 전부 또 불러드려야 되고 기획 공연을 해야 되니까.
네네. 네.
그래서 우리는 애향의 도시 메카로서 이상을 정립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이슈토크 시청자분들과 지역민분들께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목포시는 이 전국체전을 통해서 단순한 관광의 도시, 애향, 문화의 도시가 아니라 이제는 스포츠 도시로도 변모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장애인 체전까지 잘 마무리해서 진정한 스포츠 관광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요. 특히 시민 여러분들께서 차량 홀짝제, 2부제를 저희들이 실시했는데 거기에 자율적으로 동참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또 자원봉사자, 서포터즈 모든 분들께 감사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목포 시민들은 전국체전에 있어서 또 장애인 체전에 있어서 금메달감이었다.
네.
전국체전은 우리 목포 시민들이 금메달을 수상한 것이다. 이렇게 저는 자평을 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금메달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모쪼록 전국 장애인체전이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기를 함께 응원하겠고요. 문화와 예술로 물드는 목포시의 가을이 더욱 풍요롭기를 바라봅니다. 오늘 이슈토크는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